<laughs> 안녕하세요, 손우현입니다. 여러분, 제가 꽃을 들고 사진을 찍기 위한 준비를 하고 있는데요. 제가 바로 최근 알바를 시작했거든요. 카페에서 알바를 시작했는데 카페 이름이 소누커피라고 삼청동에서 굉장히 핫하고 인기가 많은 그리고 커피가 맛있는 카페라고 알고 있어요. 보면 거의 사장님 마인드인 알바생, 그러니까 굉장히 요즘 필요로 하는 사장님 마인드의 알바생 컨셉입니다. 이거 쉽지 않은 거 아니에요? 내가 알바하는데 카페에 꽂아놓을 꽃을 사온다. 거의 이거는 실장님으로 진급시켜줘야 됩니다.
출근하다 말고 멍 때리는 알바생.
그럼 일을 해야 한다니. 어서오세요. 소누 커피에 오신 여러분 환영합니다. 아! 아무도 걱정해주지 않았다. 놀라 우리만큼.
진짜 많아요? 괜찮아요?
괜찮죠?
괜찮은데요? 언제 오픈해요?
아, 이거 6월 달에요. 너무 늦어지지 않게 6월 달에 오픈할 것 같습니다.
안 무거우세요?
안 무거워요. 가볍죠? 그냥 헬스하는 거.
아, 너무 좋습니다. 아, 맞네.
아! SD 카드 한 번만 갈겨볼게요.
네.
근데 어느 정도 찍긴 한 것 같다. 한번.
커피 이행시 가겠습니다.
네, 커,
커피를 마시면 피곤함이 줄어듭니다. 한 번 더 해볼게요.
터,
커피를 마시다가
피.
피다. 피가 나온다.
커피 메뉴 중에 어떤 거 제일 좋아하세요?
다시 해보겠습니다. 커피가 날아온다.
피.
피해! 오, 예쁘다. 예쁘지 않아요?
잘 쓰시는데요?
나만 예뻐요? 약간 이걸로 하트 좀 만들게요.
한쪽 다리만.
한쪽만 내릴까요?
아, 한쪽만 할까요, 이렇게? 그럼 하나 더 올라갈까요? 지금 괜찮죠?
괜찮을 것 같아요.
아. <laughs> 저렇게 음소거 웃음을. 역시. <laughs> 잘한다.
네, 여러분. 6월 말에 소누커피 팝업 스토어가 열립니다. 여러분들 만나기 위해서 예쁘게 준비하고 있으니까요. 많이 많이 찾아주세요. 감사합니다.